이제 날씨가 점점 더워져서 시원한 스무디 먹고 싶은 날 많잖아요. 오늘은 집에서 딸기 스무디를 만들어 봤는데요. 생딸기가 아닌 냉동딸기를 넣고 딸기 스무디를 만들어 봤어요. 일반 생딸기로 스무디를 만들 때는 얼음을 추가로 넣고 갈아야 하는데 냉동딸기를 이용해 스무디를 만들 때는 얼음을 넣지 않아도 돼요. 딸기 스무디 재료로 냉동딸기, 우유, 레몬즙, 꿀 이렇게 준비했어요. 꿀 대신에 설탕 준비해도 되고요. 초고속 블렌더에 냉동딸기 넣고 우유와 레몬즙 그리고 꿀을 적당히 넣고 갈아줄 거예요. 단 거 싫어하는 분은 꿀이나 설탕 조금만 넣으시고요. 달달하게 드시고 싶다면 넉넉히 넣고 가는 게 좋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초고속 블렌더에 스무디 모드가 있어서 눌러줬더니 이십팔 초 동안 냉동딸기를 갈아줬어요. 아, 근데 냉동딸기가 그 칼날 쪽으로 내려가지 않아서 약간 헛돌고 있는 것 같죠? 어, 우유랑 딸기가 제대로 섞이지 않아서, 어, 스무디 만들기를 실패한 것 같아요. 음, 하지만 괜찮습니다. 자, 다시 뚜껑 열고요. 자, 요런 누름봉이라는 도구가 있거든요. 요거로, 어, 내려가지 않은 냉동 딸기를 꾹꾹 눌러주고 다시 갈아주면 이제 다시 스무디가 제대로 갈릴 거예요. 자, 누름봉을 뚜껑에 그냥 눌러놔도 되고요. 가끔씩 이렇게 눌러주면 우유랑 딸기가 잘 섞여서 갈리는 게 보일 거예요. 스무디 농도가 너무 되직하다 싶으면 우유를 살짝 추가로 넣고 갈아도 괜찮습니다. 자, 이번에는 딸기 스무디가 제대로 잘 갈린 것 같아요. 자, 뚜껑을 열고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아주 부드럽게 갈린 것 같죠?
생딸기가 아닌 냉동딸기가 있다면 우유 넣고 초고속 블렌더에 갈아 맛있는 딸기 스무디 만들어 드세요.